좀 침실에서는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약간 호텔 같았으면 좋겠어요. 좀 같은 침대인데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늘 높이 걸려 있어요. 네. <laughs> 이 말씀을 진짜 정말 꼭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제가 침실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침실을 좀 예쁘게 꾸미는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침실 인테리어는 저도 따로 찍은 적도 있었는데 조금 더 쉽게 그 예시를 좀 오늘은 많이 넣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생각이에요. 보통 저한테 의뢰하시는 분들은 좀 침실에서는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약간 호텔 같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호텔 같은침실 요청이 많으신데 침실을 고민을 하실 때는 가장 큰 가구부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아파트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주로 저는 의뢰하시는 고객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사 인 가족, 뭐 삼 인 가족 이렇게 되면은 안방에 보통 붙박이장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붙박이장을 이제 먼저 선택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구조상 붙박이장은 나 여기라고 그냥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그쪽 자리에 먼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고 그리고 나서 침대 위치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침대 위치가 맞은편의 벽 쪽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창가 쪽으로 갈 것이냐 보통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보통 삼십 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을 마주보고 반대 벽에 침대에 헤드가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게 배치를 먼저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침대를 구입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제 헤드 같은 경우에는 뭐 화려해서 이게 그 침실에 포인트가 된다 하면은 아니면 침대 프레임에 힘을 줘도 좋겠지만 만약에 이제 그런 것들이 예산에 맞지 않다 하실 때는 제가 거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공간에 마감재들을 좀 확인하신 다음에 그 마감재와 잘 어울리는 그런 톤의 침대 헤드를 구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내가 인테리어 공사를 계획 중이다 한다면 그렇게 들어가도 너무 괜찮죠. 헤드를 다 공사로 뭐 목공으로 이제 잡아서 그 다음에 이제 조명도 넣을 수 있고 콘센트도 넣을 수 있고 스위치도 넣을 수 있고 자유자재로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헤드 부분을 한 다음에 뭐 하단 매트리스와 매트리스만 가지고 들어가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죠. 근데 만약에 우리 집이 공사를 하는 상황이 안 된다 하신다면 그 프레임 자체는 좀 무난하게 들어가시고 이제 침구에 좀 힘을 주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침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작업하기 전에 이제 고객님이 전에 쓰셨던 침구를 썼을 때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조금 침구를 바꿔드렸을 때 모습인데 이렇게 봤을 때는 좀 같은 침대인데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침대 헤드, 뭐 침대 프레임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침구가 차지하는 역할이 너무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객님들 중에서도 화이트 침구를 좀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이걸 썼더니 너무 시간이 얼마 안 지나도 막 노래지고 관리가 너무너무 힘들다라고 하시지만, 약간 화이트 침구는 기본적으로 하나 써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침구는 자주 바꿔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거를 세탁할 때 어차피 여분의 커버드나 이불이 필요하기 때문에 화이트 침구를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 해서 항상 골라드리는 항목 중에 하나예요. 피디님은 지금 침구를 차렵으로 쓰고 계세요? 커버형으로 쓰고 계세요? <laughs> 아, <laughs> 고객님들이 여쭤보세요. 차렵 이불과 이제 이불 커버 어떤 거를 선택하는 게 좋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세탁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커버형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 차렵 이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은 세탁기가 많이 커져서 다 가능하시지만 퀸 사이즈까지는 가까스로 가능한데 킹 이렇게 되면은 같이 차렵으로 돌렸을 때 세탁이 좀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킹 이상이면 그냥 커버형으로 하시라고 하시고, 퀸이나 싱글이다, 슈퍼싱글 뭐 이렇게 되면은 세탁을 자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난 커버 이렇게 맨날 벗겼다가 씌웠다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신다면 너무 두껍지 않은 차렵 이불을 권해드리고, 난 조금 힘들어도 호텔처럼 좀 예쁜 걸 쓰고 싶다 이렇게 한다면 커버형이 맞아요. 왜냐면 커버형은 차렵 이불과 다르게 그냥 매끈하거든요. 근데 차렵 이불은 어쩔 수 없이 솜하고 이불하고 엮여있는 그 바느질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텔 침구처럼 깨끗하게 원한다 한다면 커버형을 쓰셔야 돼요. 근데 나는 조금 편하게 쓰고 싶다 이러신다면 차렵 이불도 너무 두껍지 않은 걸 선택하시면 괜찮다. 그래서 침구를 선택하실 때는 그렇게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침실을 꾸밀 때 이제 저는 굉장히 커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지금 피디님은 집에 커튼이 어떤 걸로 되어 있으실까요? 그러면은 그게 백 퍼센트 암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암막 커튼이다 하면은 영화관처럼 백 퍼센트 암막지가 되어 있어가지고 깜깜한 게 있고요. 그리고 암막지인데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됩니다 라고 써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 원단을 고를 때 백 퍼센트 암막지는 사실 예쁜 게 별로 없어요. 그렇다고 만약에 예쁜 원단을 골라서 암막지를 대면은 좀 두꺼워져서 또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이 예쁘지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파트에서 거주를 하시게 되면 어차피 밤에는 밖에서도 불이 꺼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원단을 좀 예쁜 거를 쓰시려면 백 퍼센트 암막을 고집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낮에 만약에 주무셔야 한다면 백 퍼센트 암막지를 고르셔야겠지만 밤에 주로 주무시는 그런 생활 패턴을 가지고 계신다 한다면 그럴 때는 암막이 백 퍼센트 될 필요는 없다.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만 돼도 속커튼이 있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밖에서 불이 꺼지면 충분히 암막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고르면 조금 예쁜 원단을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아, 그게 정확한 명칭은 베드 스프레드라고 하는데요. 이게 있으면 좀 뭔가 진짜 호텔 느낌이 나기도 하고 단정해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거를 뭐 담요로 대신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름 혼이불 있잖아요. 혼이불을 컬러에 맞춰서 골라드리고 촬영할 때 약간 세팅해서 촬영하기도 해요. 그럼 고객님이 다음에 이제 제가 방문할 일이 있을 때 누가 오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는데, 그럼 조금은 더 평범하진 않고 뭔가 호텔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요소이기 때문에 좀 많이 추천해드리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그 협탁이 있으면 핸드폰도 올려놓을 수 있거나 책도 올려놓을 수 있고 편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조명 하나가 있으면 굉장히 밤에 무드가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메인 등보다는 그런 스탠드 조명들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사이드에 협탁 놓고 한번 스탠드 써보시라고 하면은 그런 무드들을 좀 좋아하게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소품들을 이제 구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뭐 거기에 또 더 하고 싶다 한다면 뭐 예쁜 액자라든지 어, 아니면은 뭐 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해서 예쁘게 꾸밀 수가 있겠죠. 네, 요즘에는 이제 숙면을 취하셔야 되기 때문에 싱글베드 두 개, 슈퍼싱글 두 개 이런 식으로 놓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가운데 협탁을 놓고 양쪽으로 배치를 하는 이런 것도 너무 괜찮죠. 약간 호텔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현장 사진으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런 식으로 마감재들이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에 공사를 하지 않고 이제 침대랑 가구들이 들어오고 제가 이제 세팅을 해드렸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좀 깔끔하게 약간 호텔 느낌을 한번 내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침구 같은 경우에는 이불 골라드려도 커버형 이렇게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제가 가서 해드리는 적도 있고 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지내고 계시다가 제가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드리게 되는 거죠. 양쪽에 공간이 있다 할 때는 양쪽에 협탁이 있는 대칭형으로 배치를 하셔도 너무 예쁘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럼 한쪽에라도 꼭 이렇게 협탁 사이드 테이블 놓고 이렇게 조명 놓으시면은 훨씬 분위기가 좋아지시니까. 액자를 설치할 때요, 제가 만약에 설치를 못 해드리는 경우가 있으면 고객님들한테 이 액자 이쪽 옆으로 설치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이사를 하시면서 이사 업체에 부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늘 높이 걸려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왜 이사업체에서 부탁을 드리면 왜 시계는 왜 하늘 위로 가 있는지, 전 시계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다가 저 위에 있구나 이렇게 본 적이 진짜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시계든 작품이든 이 거는 이유는 걔가 떨어지지 말라고 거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내가 감상하고, 그리고 시계는 내가 봐야 되니까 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높게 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내가 그 작품을 봤을 때 적정한 눈높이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올려다보는 높이가 맞아요. 우리가 목이 이렇게 올려다 본다든지 정말 저 끝에 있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시계든지 아니면 뭐 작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벽에 설치를 하실 때는 내 눈높이보다 살짝 위에 이 정도로 설치하는 게 좋다, 이 말씀을 진짜 정말 꼭 드리고 싶었어요. 자, 오늘 제가 침실 스타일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이 외에 침실 인테리어라든지 더 궁금한 게 있다 하신다면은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